자, 이제 712 51 변형 C의 예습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보면 일단 저명한 인물이 되다에 해당되는 표현을 볼 건데요. 저명한 인물이 되다. 뭘까요? 저명하는 이라는 의미로 prominent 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그래서 저명한 인물이 되다 영어로는요, 가져와 보겠습니다. Become 어떤 누구누구가 되다, 어떤 상태가 되다, become a prominent figure 라고 얘기를 하면 되죠. 자, figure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봤죠? 우리 figure skating 할 때 figure를 씁니다. Figure skating이라는 게 사실은 모양을 만드는 skating이라서 그래요. 다시 한번 figure skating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Figure skating이라고 얘기할 때 figure는 모양을 내는 skating이기 때문에 모양이란 의미가 있어요, 일단은. 그 다음에 우리 figure skating의 대표적인 인물이 김연아 선수죠. 자, 김연아 씨는 she is a great, 대단한, 혹은 여기 나와 있는 prominent figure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물이란 의미도 있습니다. 그죠? 모양이란 의미도 있고 인물이란 의미도 있어요. 맞아요? Prominent 그대로 써도 되고요. She is a prominent figure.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그녀는 저명한 인물인 거 맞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figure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숫자, 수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표현으로요, 여러분. Sign a six-figure contract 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Six-figure, 다시요, 미안합니다. Six-figure contract라고 할 때는 여섯 자리 숫자 계약을 체결하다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금액으로 치면 숫자가 여섯 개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조금 위로 당겨서. 예를 들면 숫자가 최소 이렇게 되면 숫자가 여섯 개가 되는 거죠. 이걸 달러로 계산을 하면은 sign a six-figure contract, 그러니까 억 단위의 어떤 뭐 계약이나 연봉 등을 체결하다 할 때 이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여기 여섯 개의 숫자가 있고 따지자면 이게 지금 10만이죠? 10만 달러면 이건 이제 곱하기 1400 정도 하면 한 1억 4천만 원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이 아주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개의 숫자가 있는 계약, 즉 억 단위의 계약을 체결하다. 물론 이제 최대 단위라고 해봤자 여기 이제 999, 999가 들어가면 최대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100만 달러보다는 조금 아래이긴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큰 금액대의 계약을 체결하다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쓴다라는 거죠. 자, 처음부터 조금 길었는데 그래도 figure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모양이라는 의미가 있었고요. figure skating. 두 번째는 인물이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become a prominent figure 할 때 그 figure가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Sign a six-figure contract라고 할 때는 여섯 자리 숫자를 얘기하는 거니까 숫자, 수치라는 의미도 있다. 이렇게 일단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을까요? 자, 바로 그 다음 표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저명한 인물이 되다 받고, 자, 이번에는요. 가져와야겠네요. 자, 요겁니다. 샘플에서 바이러스를 분리하다 라는 표현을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뭘까요? 분리하다, isolate 이란 동사를 써서요. Isolate the virus 뭐로부터니까 from the sample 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Isolate the virus from the sample. 샘플에서 바이러스를 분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Isolate, 분리하다입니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모든 선택지에는 장단점이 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모든 선택지에는 every option, 모든 선택지는, 자, every 다음에 단수명사를 쓰고 단수 취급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have가 아니라 has its pros and cons, pros and cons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이게 바로 장단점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따로 외웠죠, 우리. Pros and cons, 장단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됐을까요? Every option has its pros and cons. 요거는 문장 단위로 기억해도 될 것 같습니다. 몇 개는 문장이에요. 우리 덩어리 표현을 익히는 거지만 워낙에 이제 짧은 경우에는 그냥 문장으로 공부를 하고 선생님들께서 물어봐 주실 겁니다. 이 문서들은 회사 소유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문서들, these documents, 누구누구에게 속해 있다라고 할 때 belong to를 쓰죠. 그죠? 그래서 belong to the company라고 하면 되겠네요. 조금 땡겨서 보겠습니다. These documents belong to the company. 그 회사 소유입니다. 그 회사에 속해 있다니까 소유입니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도 이제 문장인데요. 그 다음 단어는, 자, 그 다음 우리가 공부하게 될 표현은요. 진화적 변화는 점진적으로 발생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진화적 변화는 evolutionary changes, 그 다음에 발생하다 occur. 자, 점진적으로가 뭘까요? 자, 점진적으로는 graduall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옮겨 보겠습니다. Evolutionary changes occur gradually. 점진적으로 발생하다. 됐을까요? Evolutionary changes occur gradually. Occur 강세가 뒤에 있죠? 자, 그 다음 표현은요. 자, 일론 머스크가 할 만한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자, 거주 가능한 행성을 찾다. 한번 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거주 가능한 행성을 찾다. 일단 찾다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지만 여기서는 search for, search for habitable, 거주 가능한 행성 뭐예요?
Planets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Search for habitable planets. Habitable 혹은 habitable planets 하면 거주 가능한 행성이죠. 자, 그 다음은요. 뭐뭐라고 가정해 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뭐뭐라고 가정해 봅시다 할 때 어떤 표현을 쓰냐? Let's assume that, 그리고 이제 문장을 쓰면 되죠. 자, 일단 let's assume that 요거를 가져와서 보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Let's assume that, 여기 이제 아무 내용이나 다 써도 됩니다. 예를 들면 let's assume that she wins the competition 뭐 이런 식으로 그녀가 대회에서 competition 우승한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겠죠. 어쨌든 let's assume 다음에 어떤 문장을 쓰면 let's assume that 하고 문장을 쓰면 물론 이 that은 생략도 가능하니까, 그죠? Let's assume 하고 문장을 바로 쓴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근데 여기까지 그냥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형제나 자매가 있나요? 요거는 여러분들 알죠? 자, 형제, 자매, 남매 할 거 없이 형제든 자매든 남매든 할 거 없이 쓰는 단어가 있었죠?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do you have any siblings? 라고 하면 되겠네요. 형제, 자매가 있나요? Do you have any siblings? 됐죠? 바로 넘어가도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자, 그 요리법은 전해져 내려왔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은요. 잠깐 이거 지우고 볼게요. 다시 한번. 그 요리법은 전해져 내려왔다. 일단 요리법은 the recipe라고 하겠죠. 이번엔 타이핑 한번 쳐볼까요? The recipe. 자, recipe가 요리법이 전해져 내려왔다. 요리법 입장에서는 여러분 전하는 게 아니라 전해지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비동사 pp 수동태를 쓸 건데요. 동시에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이어져 내려왔다. 그러니까 자, 여기 다시 한번 쓸게요. 현재 완료니까 have pp를 쓸 건데 동시에 비동사 pp이기도 해야 되죠. 수동태니까요. 그래서 중간에다 뭘 쓰면 돼요? 비동사이자 pp인 been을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the recipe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뭐가 돼야 되죠? Has been passed on 이라는 표현을 써보겠습니다. 자, 그 요리법은요. has been passed on. 다시 한번 과거서부터 현재까지다 라고 우리가 파악을 하면 되고요. 동시에 이 been도 비동사니까 전하는 게 아니라 전해졌구나. 그래서 전해져 내려왔다, 전해져 왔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Pass on이 전달하다잖아요. 그죠? The recipe has been passed on 이라는 표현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문장이죠, 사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보죠. 자, 좀 땡겨야겠네요. 얼룩을 없애기 위해 특별한 세제를 사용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특별한 세제를 사용하다를 먼저 얘기를 해야겠죠. 특별한 세제를 사용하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할 때는 이제 to부정사를 쓰면 될 테니까. 자, 일단은 use a special detergent. 세제입니다. Use a special detergent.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죠. To remove the stains. 자, 얼룩을 없애다 할 때 remove the stains 라는 표현을 쓴다라는 것과 자, detergent 요 단어도 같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세제를 사용하다 다시 한번 use a special detergent to remove the stains. 얼룩을 없애기 위해서. Remove는 옮기다라는 의미도 물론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됐을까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인데요. 자, 그 아이디어는 추가 논의할 가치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외웠던 단어 중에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merit 이라는 동사를 외웠죠. 물론 merit은 명사로도 많이 쓰입니다. 장점이라는 의미로 많이 써요. 그래서 merits and 예를 들면 drawbacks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장단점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물론 장단점이라고 할 때 요것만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the pros and cons 뭐 이것도 쓸 수 있고요. 약간 어감이 다를 수 있겠지만 예, 장단점, merits and drawbacks 이것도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자, 어쨌든 여기서는 merit이라는 단어 자체가 명사가 아닌 동사로 쓰였을 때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The idea merits. 자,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요. s를 붙여야겠네요. Merits further discussion. 추가 논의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merit 다음에 명사를 쓰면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merit consideration 이건 뭐예요? 자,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Merit consideration, serious를 넣어주면 진지하게 한번 고려해 볼 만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어쨌든 추가 논의할 만한 가치가 있다니까 further discussion이라는 명사를 썼고요. 자, 문장 전체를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께서 그 아이디어는 추가 논의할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하면 된다고요? 다시 한번 The idea merits further discussion 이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변형 C 예습 자료를 한번 공부해 봤고요.
반드시 예습을 해와야만 시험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단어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응용해서 문장 빈칸을 채우는 정도니까 일단 빈칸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장 전체를 외운다라는 생각으로 덩어리 표현을 유심히 잘 살펴보고 하면 충분히 시험을 볼 수 있지만 예습을 한다고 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죠? 표현을 미리 한번 보면 어쨌든 시험 볼 때 다시 한번 보게 돼서 복습 효과가 있을 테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렇게 예습을 하는 것이 충분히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